오늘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사시던 이 나사렛 가까운 곳에 가나라는 동네가 있거든요. 거기에 혼인 잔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초청을 받고 그 잔치에 참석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잔치에 꼭 필요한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포도주를 만들어 달라 예수님께 요청했고, 예수님께서 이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분입니다. 그런데 오늘 11절 말씀 보면요, 이 물로 포도주를 만든 이 기적은 예수님이 행하신 첫 번째 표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첫 번째라는 말은 순서를 가리키는 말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라는 말은 헬라어로 아르케거든요. 그리고 표적이라는 말은 세메이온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표적은 아르케 세메이온인데요. 이 아르케라는 말은 순서상 첫 번째라는 말이 아니에요. 사실은 이 아르케의 뜻은 뭐냐? 아주 본질적인, 아주 근원적인 이라는 의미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물로 포도주를 만든 것은 첫 번째 표적이 아니라 아주 근원적인, 아주 본질적인 표적이라는 뜻이에요. 또 표적이라고 그랬습니다. 기적이 아닙니다. 기적은 미라클이죠. 놀라운 일입니다. 하지만 표적은 미라클이 아닙니다. 표적은 뭐냐 하면 사인이에요. 사인을 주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할 거야, 이런 뜻이야. 지시하고 상징하는 것이 바로 표적입니다. 즉 주님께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일은 뭡니까? 주님이 어떤 분이라고 하는 것을 아주 근원적인, 본질적인, 이런 본질적으로 근원적으로 주님 이런 분이라고 하는 사인을 보낸 겁니다. 그게 바로 물로 포도주를 만든 겁니다. 주님께서는 물로 포도주를 만듦으로 말미암아서 주님이 어떤 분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시려고 하는 거예요. 성경 보면 기적이 많잖아요. 병자를 고치기도 하셨고, 귀신 들린 자를 쫓아내기도 하셨고, 바람과 바다를 잠잠하게도 하셨고, 5,000명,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를 5,000명을 먹이시는 경제적 기적도 행하셨거든요. 그 기적에 비하면 물로 포도주 만든 건 사실은 좀 임팩트가 약하잖아요. 예. 죽은 사람 살리는 거하고 물이 포도주 되는 거 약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은 이 물로 포도주를 만든 기적이야말로 가장 주님이 어떤 분인지를 보여주는 근원적이고 본질적인 표적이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왜 그러실까요? 본질을 바꾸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이 상태를 바꾸신 게 아니에요. 물을 막 뜨겁게 해서 끓게 하신 게 아니잖아요. 차갑게 해서 얼게 하신 것도 아닙니다. 주님은요, 물을 가지고 전혀 다른 포도주를 만드셨습니다. 주님은 본질을 바꾸셨어요. 예수님 어떤 분입니까? 물로 포도주를 만드시는 분, 본질을 변화시키시는 분입니다. 이 말이 너무 은혜가 됩니다. 왠지 아십니까? 우리를 구원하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죄인입니다. 너나 할 것이 다 죄인입니다. 완벽해 보이는 사람은 글자 그대로 완벽해 보일 뿐이지 실제로 완벽하지는 못합니다. 여러분 간디 아시죠? 인도의 독립운동 하신 분이고 비폭력 무저항 운동, 평화운동으로 인도 사람뿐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분이죠. 이분의 전기를 읽어보면요, 이분이 참 단점도 많았습니다. 이분은 아주 극심한 인종차별주의자였고요, 여성차별주의자였습니다. 성적인 문제도 있었습니다. 거기다 그런가 하면 이 부자 3명이 이 간디를 봉양했거든요. 그들이 하는 말이 뭐냐? 간디의 가난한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 돈이 많이 들었다고 그랬어요. 간디가요, 굉장히 먹는 데 철저했는데 물을 안 먹었답니다. 레몬 주스를 먹었는데 먼저 레몬 주스에 신맛을 없애기 위해 탄산소다를 넣고 거기에 꿀을 탄 레몬 주스만 먹었다 그래요. 이게 참 그런 점이 있었던 거예요. 또 마더 테레사, 우리 성인을 마더 테레사 보면은 보면 그분이 이제 자비의 집이라고 하는 걸 인도 캘커타에서 운영했잖아요. 그 자비의 집이 참 낙후된 시설이거든요. 현대적인 의료시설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많았습니다. 후원을 많이 했습니다. 이분이 현대적 시설로 바꾸지 않았습니다. 그냥 돌아가시는 분을 모아놓는 요양원 정도로만 유지했어요. 그래서 마더 테레사가 운영한 자비의 집에서는요, 다른 병원보다 훨씬 사망률이 높았다고 해요. 근데 본인은 또 심장이 아팠는데 그때는 최신 의료시설을 가서 치료를 받았어요. 그래서 비난을 받기도 했고, 아프리카에 아주 지독한 독재자가 있었는데 그 독재자를 옹호했어요. 그러면서 국민들에게 독재자에게 순종하는 게 신앙이라고 가르치기도 했습니다. 간디, 마더 테레사, 이분들을 뭐 제가 비난하고자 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들은 우리 같은 평균적인 사람이 생각할 수 없는 위대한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삶도 완전하지는 못했다는 겁니다. 그들도 본질적으로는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7장을 보면 가장 위대한 사도라 부르는 사도 바울이 절규합니다. 로마서 7장 21절 3절 말씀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 한 다른 법이 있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잘 살고 싶은 거예요. 그런 마음이 있어요. 사랑을 행하고 섬기고 선을 행해서 하나님 기뻐하실 모양으로 살고 싶은 그런 마음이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정작 사는 건요, 그렇게 못 살아요.
죄 가운데 살아요. 미움, 시기, 질투, 원망, 거짓말, 이기심, 욕심, 만족할 줄 모르고 감사할 줄 모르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요. 누가요? 사도 바울요. 이 사도 중에 가장 위대한 사도라고 부르는 사도 바울도 그렇게 살았어요. 우리는 달라요. 더하면 더하지 덜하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자신이 죄인됨을 깨달은 사도 바울이 이렇게 절규합니다. 로마서 7장 24절이에요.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사도 바울이 절망을 합니다. 그런데 이게 7장이거든요. 근데 8장 가면 완전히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8장 1절 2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저 정죄라는 말은요, 법정 용어예요. 꽝꽝꽝 너 죄인이야, 이게 정죄거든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법정에서 너 죄인이야, 그런 판결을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 이는 그리스도 예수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하나님 법정에서는요, 율법이 아니라, 옳고 그른 걸 따진 율법이 아니라 예수의 사랑의 법이, 용서의 법이 우리에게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뭐 착한 일을 많이 해서 우리 상태가 바뀌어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예수께서 죄인을 우리의 본질을 바꾸셔서 우리를 구원받게 하십니다. 주님이 그렇게 할 수 있는 건 능력이 있는 거예요. 물을 포도주로 바꾸신 것처럼 죄인을 우리의 본질을 의인으로 바꿀 수 있는 겁니다. 주님은 용서에 전능하시고 주님은 사랑에 전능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7장의 바울은 이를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자신에게 절망했어요. 근데 8장의 바울은 이걸 깨달았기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습니다 라고 선포한 거거든요. 그런데 이 7장과 8장을 딱 가르는 분기점이 있습니다. 7장 25절의 말씀이에요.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자, 이 말씀 뒷부분을 보면 달라진 게 하나도 없어요. 그렇잖아요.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섬겨요. 잘 살고 싶어요. 그리고 육신으로는요, 죄의 법을 섬겨요. 육신으로는 죄 짓고 살아요. 지금까지 한 얘기와 다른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위에 보면 다른 게 있어요. 뭐가 달라졌냐 하면요, 바라보는 지점이 달라졌어요. 위에 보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뭘 바라보고 있습니까? 주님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전엔 자기 자신을 바라봤거든요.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죄 가운데 사는 자기 자신을 바라봤어요. 그런데 이 말씀 보면 상태는 달라진 게 없지만 이제는 여전히 죄인인 이런 죄인까지도 사랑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된 거예요. 그전에는 나 같은 죄인이 어떻게 구원을 받아? 라고 했다면 그 다음에는요, 하나님 바라보니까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네 고마워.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가 된 것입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요, 본질을 바꾸시는 분입니다. 내 본질, 죄인이라 내 본질만 바라봐서는 안 되는 거예요. 나 같은 이 죄인을 변화시키시고 구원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바라봐야 됩니다. 주님의 사랑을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용서의 은혜를 누리고 기쁨을 누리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주님의 은혜를 느끼고 기뻐하며 감사하는 삶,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삶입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이 잔치집이잖아요. 주님, 우리가 죄책감에 눌려가지고 초상집으로 살기를 원하지 않으세요. 비록 우리가 세상적으로 연약하고 부족할지라도 나 같은 죄인 구원하신 주님 은혜 감사해 이 기쁨과 감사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본질을 바꾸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구원의 기쁨을 누리고 은혜를 누리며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본질을 바꾸시는 주님은요, 우리의 완전한 절망을 완전한 희망으로 바꾸시는 전능하신 분입니다. 제가 올해 첫 주에 요한복음 1장을 설교했습니다. 요한복음 1장을 보면 예수님을 이렇게 표현하죠. 태초부터 계셨던 말씀. 그런가 하면 창세기 1장 1절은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때 제가 여러분에게 퀴즈를 냈었죠. 여러분, 요한복음에 나오는 태초에와 창세기에 나오는 태초에 중에 어느 태초에가 더 오래됐을까요? 여러분에게 문제를 냈었죠. 예, 다 아시죠? 요한복음이에요. 창세기에 나오는 태초에는 세상을 만드는 그 시점이에요. 요한복음에 나오는 태초에는요, 세상을 만들기도 전에 바로 그 시점이에요. 예수님은 세상이 만들어지기도 전에 계셨던 하나님이십니다. 이게 요한복음 1장의 증거예요. 요한복음 2장의 증거는 뭡니까? 예수님은 본질을 변화시키는 분입니다. 요한복음 2장의 증거예요. 합치면요, 예수님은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부터 계셨던 본질을 변화시키시는 전능하신 분입니다. 바로 요한복음의 증거입니다. 예수님은 전능하신 분이에요. 지금 수요일 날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이름 첫 시간 제가 엘로힘이라는 하나님 이름을 했어요. 엘로힘이라는 말은 뭐냐면은 엘이라고 하는 거는 크고 강한 신 이런 뜻이에요. 힘은 이 복수, 여러 복수의 복수. 그러니까 크고 강한 신이 하나만 있어도 세잖아요. 여럿이 있으니까 얼마나 세겠어요. 합치면 엘로힘은 전능하신 하나님 이런 거예요. 성경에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이거예요. 엘로힘이에요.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 전능하신 분이거든요. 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신 일이 뭔지 뭘까요, 여러분?
천지를 만드셨어요. 창세기 1장은 하나님 바로 엘로힘, 전능하신 하나님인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전능하심으로 천지를 창조하셨거든요. 그런데 과학자들은 이것을 받아들이지 않죠. 과학자들이 말하는 천지 창조의 이론은 빅뱅 이론입니다. 지금부터 약 199억 9,900만 년 전이래요. 그때 우주의 한 좁은 공간에 물질과 약 작은 물질과 에너지가 응축되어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199억 년 전에 대폭발을 일으켰어요. 그게 빅뱅이에요. 그걸 통해서 이 우주가 만들어졌다는 거죠. 좋습니다. 그러면 그 빅뱅이 일어나기 전에 그 작은 물질과 에너지는 누가 만든 겁니까? 그것이 일어난 그 좁은 공간은 어떻게 생겨난 것입니까? 과학자는 여기에 대해 답을 하지 못해요. 우리가 과학자의 또한 얘기하는 게 진화론이죠. 어떤 작은 생물이 긴 진화의 과정을 거쳐서 오늘 같은 생태계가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우리가 만들어졌다는 거죠. 그렇다고 치고요. 그럼 그 태초에 진화의 시작이 된 생물은 누가 만든 겁니까? 누군가 만들었으니까 있을 거 아닙니까? 거기에 대해서 과학자들은 말하지 못합니다. 과학자들이 말하는 창조와 진화는 무에서 유를 만드는 게 아닙니다. 뭐가 있어야 됩니다. 뭐가 있어야 빅뱅도 하고 뭐가 있어야 진화도 합니다. 유에서 유를 만드는 거고요. 상태를 변화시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창조는요, 무에서 유를 만드는 거예요. 상태가 아니라 본질을 변화시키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입니다. 오늘 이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되어야 됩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면은 낙심 금지, 좌절 금지, 포기 금지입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전능하신 주님이 하시면 변화되고 역사가 일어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요즘 여러분 나라가 힘들죠? 나라의 기도도 좀 많이 합니다. 저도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데요. 저는 그래도 여러분의 기도를 더 많이 합니다. 내가 서정은혜교회 목사니까요. 이스라엘 역사에 암흑기가 있습니다. 3년 6개월 동안 하늘이 닫혀서 비가 안 왔습니다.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사막 동네 비가 안 왔는데. 근데 그때 하나님 역사를 경험한 사람이 있습니다. 두 사람이 있습니다. 사르밧 과부. 하나님의 공급하심으로 양식이 떨어지지 않고 기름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또 한 사람 아람 장관 나아만. 그는 문둥병자였는데 그 병이 낫는 기적을, 그 이스라엘 사람이 아무도 영적 체험을 하지 못하는 그 암흑의 시대에 그는 문둥병이 낫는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둘 다 이방인이었거든요. 저는 그런 생각 기도합니다. 하나님, 먼저 나라를 위해 기도하고, 그러나 나라가 힘들어도 하나님 그 어둠의 시대에 사르밧 과부에 공급하시고 나아만 장군을 고치셨는데 우리 서정은혜교회 식구들 하나님 역사해 주세요. 네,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면 이 암흑의 시대에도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미가서 보면요, 구약 미가 선지자 1장부터 3장은 완전한 절망입니다. 이 미가라는 분이 북이스라엘에 살았거든요. 근데 북이스라엘이 하나님 버리고 살다가 망했어요. 그리고 남유다로 와서 보니까 남유다가 똑같이 망하는 길로 가는 거예요. 그 길로 가면 안 된다고 미가가 외쳤어요. 아무도 안 들어요. 왕도 신하도 백성도 듣지 않아요. 미가가 절망했어요. 유다도 망하겠구나. 희망이 없다. 이게 3장까지인데요. 미가 4장부터 보면은 이 완전한 절망이 완전한 희망으로 바뀌어요. 그 이유는 딱 하나예요. 하나님. 유다 사람 변한 게 없어요. 여전히 그들은 잘못된 삶을 살아요. 근데 하나님이 그들을 여전히 사랑하셔요. 그들을 여전히 불쌍히 여기시는 거예요. 그들을 일으키신다고요. 그 하나님을 보고 미가가 완전한 소망을 품게 됩니다. 어떻게 완전한 절망이 완전한 희망으로 바꿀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전능하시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는 이렇게 말하잖아요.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없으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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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할지라도 하나님이 계시니까 소망을 품는 거죠. 이것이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믿음입니다. 제가 그 설교 그 수요 예배 준비하다가 어느 목사, 교육 목사님 설교를 듣고 은혜를 받았어요. 이렇게 애기 엄마들 모아놓고 이제 강의하시는데 그 애기 엄마 하나가 상담을 왔대요. 애가 자기 똑똑하대요. 참 수재가 똑똑한데 뭘 못하냐. 앞에 나가면 애가 바보가 된다는 거예요. 얼굴이 너무 못한다는 거예요. 말도 못하고. 근데 그거 볼 때마다 자기가 죄인이라는 거예요. 왜냐, 이분이 어디 뭐 전문가한테 뭐 강의를 들었답니다. 들었는데 뭐 어떤 걸 들었냐. 애가 뭐도 변하고 뭐 다 변할 수 있는데 애가 안 변하는 게 뭐냐. 애를 가졌을 때, 엄마가 뱃을 가졌을 때 엄마가 가졌던 부정적 감정이 애에게 전해지면 그건 안 바뀐다, 이런 얘기를 들었대요. 근데 이분이 아마 애기 가졌을 때, 그 아들 가졌을 때 뭐 좀 안 좋았나 봐요, 상황이. 그 부정적 생각도 하고 말도 했다는 거예요. 아, 그때 내 그게 전해져서 제가 저렇게 나가면 바보가 되는구나. 볼 때마다 자기 죄처럼 느껴져서 괴롭다. 이런 상담을 그 교육 목사님께 했어요. 그 교육 목사님 자기에게 해줬답니다. 이 교육 목사님이 이제 목사님 자녀인데 위에 누나가 있고 본인 남동생이에요. 누나가 너무 뛰어나요. 교회의 자랑이고 학교의 자랑이고 부모의 자랑이에요. 근데 이 남동생은 못났어요. 그러니까 사진 찍을 때 보면 다 어릴 때 보면 땅을 보고 찍고 있대. 기가 죽어가지고. 안 그래도 기가 죽어 있는데 초등학교 2학년 때 이제 반을 이렇게 학교를 갔는데 선생님이 첫 시간에 분위기 좋게 하려고 아, 이 퀴즈 대회 하자고. 누가 나와가지고 행동으로 문제를 내고 그걸 20번 애들이 못 맞춘 어렵게 내서 20번 가면 얘한테 큰 상을 주겠다 했대요. 나올 사람 손 들어 보라고 그랬는데 그 목사님 어릴 때죠. 자기도 뭐 손을 들었대. 또 시켰대요. 딱 나갔는데 잘했겠어요? 못했겠어요? 뭐 갑자기 머리가 하얘지더래요. 그래서 이걸 했답니다. 뭐 같아요, 여러분?
뭐 같아요? 먹는 것 같죠? 밥 먹는 것 같죠? 여러분도 알잖아요. 이 문제를 내자마자 앞에가 맞췄대요. 몇 번을 못 맞추게 해야 돼요? 숨 못 맞추게 했는데 나 혼자 맞춘 거예요. 그랬더니 선생님이 걔를 보더니 한숨을 쉬더래. 야, 너는 앞으로 어디 남 앞에 가서 뭐 할 생각을 하지 마라. 안 그래도 기가 죽어 있는데 얼마나 상처가 됐겠습니까? 근데 그 목사님 지금 뭐 하고 있어요? 그 얘기를 설교하고 있잖아요. 얼마나 재밌게 하는 거 몰라요. 진짜 뭐 어디 뭐 연예인 뺨치게 말을 해요. 어떻게 됐어요? 바뀌었잖아요. 하나님 역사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넌 이래서 안 돼. 너는 저래서 못해. 과거에 못 돼. 무슨 상처 때문에 뭐 우리가 안 되고 못할 이유는 수만 가지일 수 있어요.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안 되고 못할 이유들이 다 힘을 잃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안 되게 할 그 이유에 눌리지 말고 되게 하실 전능하신 하나님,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하나님, 본질을 변화시킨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물로 만든 포도주, 이것이 주님이 일으키신 기적이기도 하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고 이었으면 좋겠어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나 이 죄인을 용서하신 구원받은 죄인, 바로 그 사람이 물로 만든 포도주예요. 주님의 도우심으로 어려움을 이겨나가는 믿음의 사람, 바로 그 사람이 물로 만든 포도주죠. 그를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표적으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의 은혜를 누리고 사는 물로 만든 포도주, 주의 도우심으로 어려움을 이겨내는 물로 만든 포도주, 저와 여러분이 그런 물로 만든 포도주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